기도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욥기서 1장 13절에서 22절 말씀 가지고 욥의 감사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욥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욥이라 어떤 시대의 사람인지 성이 정확히 나오지 않습니다. 다만 아브라함 시대의 인물이 아닌가 추측할 뿐입니다. 성경 또 그가 누구의 아들인지, 몇 년을 살았는지, 또 자녀들의 아들 이름이 무엇인지 그저 말씀하지 않습니다. 다만 우스 땅에 살았다는 기록이 있을 뿐입니다. 이 우스 땅은 지금의 이라크, 또 사우디아라비아의 국경지대에 있는 지역을 가리킵니다. 성경은 욥은 정직하고 순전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욥기서 1장 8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욥을 얼마나 기뻐하시고 좋아했는지, 어느 날 하나님께서 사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종 욥을 주하여 보았느냐, 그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여 떠난 자가 없다고 그렇게 자랑하셨습니다. 욥은 자녀가 10명입니다. 아들이 7, 딸이 3. 그래서 10남매를 두었습니다. 또 소유물이 얼마나 많은지 양이 7천, 약대가 3천, 소가 500겨리요, 암나이가 500이며 종들이 무수히 많아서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고 그렇게 소개합니다. 이처럼 욥은 큰 부자였지만 한마디로 욥은요, 그 세상의 복과 신령의 복을 다 받아들인 사람입니다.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도 요셉도 신령의 복과 또 세상의 모든 복을 누린 그런 사람입니다. 근데 우리 주에는요, 신령의 복은 받았지만 세상 복을 받지 못하는 사람이 있고, 반대로 세상의 복은 받았지만 신령의 복을 받지 못한, 그래서 은혜 받지 못해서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한 나약한 사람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세상적으로 큰 복을 받아 부유해서 살아가지만, 그런 사람들도 경건한 사람도 있지만 경건하지 못한 사람들이 참으로 많아요. 그래서 세상의 복을 받아들이면 신령 복 같이 받아들이고 은혜의 복, 영적 받아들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많은 사람들이 세상의 복을 받으면 그 복을 가지고 더 주님께 가까이 나가는 것이 아니라 타락의 길로, 세상의 길로 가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힘들어도 세상으로 갈 때가 있고, 또 너무나 그래서 넉넉해도 세상 가는 길은, 그래서 성경 보면 너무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그렇게 기도하는 그 욥의 모습을, 욥기서의 모습을 우리가 보잖아요. 그것처럼 참 우리가 가난해서 또 우리가 죄를 짓기도 하고 또 너무나 그 부유해서 우리가 하나님 몰래 때가 사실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참신은 무엇입니까? 내가 가난하던 내가 부유하던 늘 우리가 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그런 모습. 욥은요, 얼마나 경건하게 살았는지 욥기서 31장 1절에 보면 내가 내 눈과 약속을 하였나니 어찌 처녀에게 주목하랴고 선포합니다. 이처럼 욥은요, 스스로 자신의 눈과 언약을 세웠습니다. 일찍 누구를 할 수 없던 대단한 결심이죠. 물론 지나가는 그 아름다운 그 처녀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뭡니까? 계속 그것을 거기에 주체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마음이 끌리게 되고 또 그러다 보면 어떻습니까? 범죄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잖아요. 그래서 특별히 관심을 가지고 주목하여 처녀를 보지 않겠다는 마음의 다짐입니다. 혹 예쁜 처녀를 보다가 마음이 끌려서 다른 마음을 품게 될까봐 차라리 주목하지 않기로 작정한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욥이 평소에 얼마나 마음 관리를 잘하고 경건하게 살려고 애를 쓴지를 우리가 알게 됩니다. 여러분, 욥은요, 누구보다 경건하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어려운 사람들을 잘 돌봤어요. 그래서 욥기서 31장 18절에 보면 고아들을 아버지처럼 돌봤고요. 가난한 과부 또 빈궁한 자를 구제하는 일을 열심히 했습니다. 나그네도 길에서 자지 않도록 편의를 돌봤습니다. 심지어 행인조차도 지나가다가 피곤하면 언제든지 들어와서 할 수 있는 쉼터를 제공해 주었습니다. 이처럼 욥은 경건하게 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 기뻐하는 삶을 살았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또 욥의 자녀들이 자기의 생일이 되면 집으로 형제들을 모두 초대하여 크게 잔치를 베풀고 즐겁게 먹고 마시며 즐겼다고 말합니다. 근데 욥은요, 그들과는 달리 힘경건이 아닙니다. 마음에 걱정이 있어요. 왜 걱정이 있겠습니까? 혹시 너무나 잔치를 많이 벌여 비용이 많이 나갈까? 혹시 음식을 먹어서 탈이 날까? 오늘 우리가 음식 맛있게 <laughs> 우리가 이렇게 감사절 때 이렇게 맛있게 음식을 나누는데 너무나 흐뭇했는데요. 혹시 음식을 많이 먹어서 탈이 날까? 그런 걱정은 아니에요. 재산이 줄어들까? 아니면 음식을 먹어서 잘못할까? 그런 걱정이 아니고요. 여러분, 먹고 마시고 즐기다 보기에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잃어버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 잃어버린 사람이 범죄하게 되고 순간적으로 실수하게 됩니다. 그래서 욥은 이것을 걱정한 겁니다. 이런 욥의 걱정은 신령한 걱정, 한마디로 말하면 거룩한 걱정이죠. 여러분 중에도 혹시 이런 근심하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거룩하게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 따로 내가 살아가야 되는데, 내 자녀들이 죄짓고 바르게 살아가야 되는데, 이것은 하나님 뜻대로라는 그런 걱정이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근심입니다. 아무쪼록 욥같이 아무리 복을 많이 받아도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고 경건하게 살았으면 좋은데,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삶이 나아지고 부유해지고 또 지위가 올라가면 어떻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세상에서 출세하다가 타락한 경우가 사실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된 모습, 한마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인 거죠. 하나님 잃어버리면 어떻게 타락의 길로 갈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전향의 강사 그 간증 잠깐 들었죠. 그죠? 여러분, 힘들고 그럴 때 자신을 이렇게 돌아보잖아요. 잘못길로 가지 않도록, 그죠? 가정을 지킬 수 있도록, 그죠? 예, 믿음의 그 신앙의 절개 그것을 지키도록. 여러분, 우리가 어려우면 또 뭐요? 우리가요, 세상에 갈 때가 있어요. 그죠? 가정도 이렇게 잃어버리고, 그죠? 믿음에서 이렇게 떠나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들은 믿음의 절개를 지켜야 됩니다. 아멘. 가정도 지켜야 되고요. 우리 자신도 지켜야 됩니다. 여러분, 왜 타락합니까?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거죠. 세상의 재밀수록 잘 될수록 잘 먹고 잘 살수록 하나님을 잃어버리기 쉽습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사는 순간 영적으로 대단한 위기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아무쪼록 저와 여러분도요, 언제 어디서든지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 잃어버리지 않도록 경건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욥은요, 늘 이렇게 경건한 삶을 살았어요. 또 자녀들이 잠들 가지 않을까 늘 염려하면서 살아갔습니다. 근데요, 오늘 갑자기 다 잃어버린 거죠. 그죠? 재산도 잃어버리고 건강도 잃어버리고 자녀도 잃어버리고. 여러분, 말씀 그런 고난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는 욥의 삶을 보면요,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줍니다. 여러분, 많은 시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을 더욱 섬깁니다. 그는 많은 고난을 받았지만 후에는 더 큰 부자가 되어 복 가운데 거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러면 욥의 감사는 어떤 감사냐? 첫째는요, 욥은요, 고난 중에 감사를 드렸다는 거죠. 아멘. 우리 한번 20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20절 우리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욥기 1장 20절 시작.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아멘. 슬플 때에 옷을 찢고 머리털 미는 것은 헬라나 고대 근방 지방의 풍습입니다. 욥이 재산뿐만 아니라 자녀들까지 전멸된 그 비극 앞에서 슬퍼한 것은 당연합니다. 근데요, 그런 가운데 욥은요 어떻게 했습니까? 땅에서 엎드려 예배했다. 여러분, 극심한 고난입니다. 한마디로 세상적으로 다 잃었어요. 다 잃었어요. 근데 그런 가운데 그가 하나님께 예배를 올려드렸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삶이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여러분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은 어떤 자 찾으십니까? 오늘도 예배하는 자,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 하나님은 찾으십니다. 여러분, 18절 이하에 보면 하루는 맏형의 집에서 식물을 먹으며 포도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이는 아마 형의 생일인지 모릅니다. 4절의 말씀에 보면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셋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때 욥에게 사자가 찾아와서 보고합니다. 스바 사람들이 갑자기 소와 나귀를 잡아가고 종들을 죽이고 나만 살아서 돌아왔습니다. 라는 보고입니다. 그가 이제 말하는 중에 또 한 사람이 와서 보고를 합니다. 하늘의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양과 종들을 불사타 버렸다는 것입니다. 양이 몇 마리입니까? 3절에 보니까 7,000마리. 그게 다 불타 버렸습니다. 그때 또 한 사람이 와서 보고합니다. 갈대아 사람들이 쇳대를 지어서 갑자기 약대에 달려들어 그것을 뺏어가고 종들을 칼로 죽였다고 했습니다. 약대 그늘에서는 가장 귀한 짐승입니다. 약대가 3,000마리였기 때문에 그들이 쇳대를 나누어 공격하여 그것을 다 잡아가 버렸습니다. 이 말이 끝나기 전에 한 사람이 와서 보고합니다. 주인의 자녀들이 한 맏형의 집에서 있는데 거친 들에서 태풍이 불어서 집 네모팅을 침으로 집이 무너져 10명의 자녀가 죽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피땀 흘린 재산을 다 잃어버리는 것 참으로 가슴 아픈 일이죠. 하루아침에 다 잃어버렸습니다. 거지가 되었어요. 얼마나 부자입니까? 이 사람은 정말 가장 훌륭한 자라. 이런 욥이 하루아침 뭐가 되었습니까? 거지가 되었어요. 그런데 거지가 된 것도 가슴 아픈 일인데 또 누굴 잃었습니까? 자녀를 잃었어요. 한 명도 아니고 10명의 자녀를 잃었어요. 여러분, 재산을 잃어본 것도 가슴 아픈 일인데 그 어느 어떤 것보다 더 아픈 일이 무엇입니까? 자녀를 잃어버린 거예요. 자녀를 잃어버렸다는 거죠. 자녀를. 여러분, 이와 같이 처지에 있을 때 여러분 같은 여러분 엎드려 경배할 수 있겠습니까? 재산도 다 잃었고 자녀도 다 잃었어요. 건강도 잃었어요. 근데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어요?
욥은 그렇게 했어요. 자기 닥친 불행했던 일련의 재앙을 보면서 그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보통 사람으로서는 다가갈 수 없는 욥의 위대한 신앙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욥기서 35장 10절 11절에 보면 고난 가운데로 욥의 마음이 어떤가를 발견하였습니다. 거기 보면 나를 지신 하나님은 사람의 하여금 밤중에 노래하게 하신다. 밤중에 부른 노래하고 낮에 부른 노래가 다릅니다. 만물의 고요한 가운데 침묵 없습니다. 보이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진흙한 어두움입니다. 그러나 나에게 남은 것은 고독과 이런뿐입니다. 철저한 실패와 눈물뿐입니다. 이런 가운데 침을 깨고 감사와 감격으로 하나님께 노래합니다. 여러분, 광부는요, 불순물이 잔뜩 섞여있는 채광석을 용광로에 던져넣기를 좀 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무엇을 위해서? 순금을 얻기 위해서. 여러분, 일이 안 될 때 여러분 감사하며 노래할 수 있습니까? 형편없을 때 감사할 수 있습니까? 가장 시험이 있을 때 감사할 수 있습니까? 밤중에 노래하는 하나님을 만난 신앙이만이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고난의 밤이 있습니까? 그 고난의 밤이 감사로 바뀌게 될 때 축복의 아침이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기차가 터널 속에 들어갔다 해서 눈을 감아버리는 사람은 없습니다. 한 시간의 밤을 만났다고 인생을 포기하는 성도는 어리석은 인생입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손에 수많은 인물치고는요, 인생을 통과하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셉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한결같이 인생의 밤을 통과했어요. 하나님은요, 광야도 성경에 보니까 어떻습니까? 걷게 하신다. 광야는 원하지 않지만 하나님은 그를 걷게 하시는 거예요. 인생의 밤을 통과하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토마스 에디슨, 여러분, 에디슨은요, 집안이 너무너무 가난했어요. 그래서 기차에서 심판하면서 틈틈이 공부를 하는 거죠. 근데 어느 열차 한 모창에서 시험들을 만들어 놓고 시험서 만들어 놓고 이제 연구를 하는 거예요. 연구를 하다가 어떻습니까? 갑자기 기차가 흔들린 바람에 시험지 약품이 쏟아져 기차에 불이 났어요. 그러니까 그 차에 얼마나 화가 나겠습니까? 불이 나서. 이제 당연히 꺼긴 껐는데 그를요, 창밖에 이렇게 내던진 거죠.
내렸는데 뇌가 손상이 돼가지고 이제 귀가 먹었어요. 귀가 먹었어요. 영이 귀가 먹게 됐어요. 근데요, 그는요, 낙심하지 않고 연구에 연구를 계속해서 발명한 왕이 되었습니다. 후에 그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그때 귀머리 가진 것을 감사합니다. 왜? 귀에 딴소리를 듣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연구에 몰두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상황이든지 우리는 감사하셔야 돼요. 할렐루야. 물질이 없어지고, 여러분 가축이 없어지고, 자녀 모두 죽었지만 하나님께 감사한 욥에게 욥은 갑절의 축복을 줬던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두 번째로 욥의 감사는 물질이 많고 적음을 떠난 감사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21절을 보겠습니다. 할렐루야. 21절입니다. 시작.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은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갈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어다 하고. 아멘. 그럼 물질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죠. 할렐루야. 물질이 누군가를 아는 사람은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은즉 또 알몸이 그대로 돌아갈지라. 여러분, 이것은 인간의 출생과 죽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닥친 고난을 벗어나기 위해서 죽음을 토로한 것도 아닙니다. 세속적인 허무주의를 말하는 것은 더욱 아닙니다. 첫째, 이거 뭘 가리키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거죠. 전도기자로 말합니다. 그가 모태에 벌거벗고 나왔은즉 또 그가 나온 대로 돌아가고 수고하여 얻은 것은 아무것도 자기 손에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여러분, 우리가 나올 때 여러분 뭐 가지고 왔습니까? 우리는 빈손으로 왔어요. 알몸으로 왔어요. 여러분, 내가 입은 옷 하나 가지고 오지 못했어요. 내가 쓴 안경 하나 가지고 못했어요. 연필 한 자루 우리 가져온 것이 없어요. 우리는 알몸으로 왔어요. 또 우리는 갈 때 무엇으로 가져갑니까? 알몸으로 가는 거예요. 빈몸으로 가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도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디모데전서 6장 7절에 보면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라. 할렐루야. 아무것도 가져온 것이 없다. 아무것도 역시 가져가지 못한다. 근데 오늘 어떻습니까? 우리에게 무엇이 있어요? 욕심이 있어요. 저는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좀 더 가지려고, 더 쌓으려고.
인간의 욕심이 한이 없어. 여러분, 하나 가지면 둘 갖고 싶고, 둘은 열 갖고 싶고, 100을 가지고 싶고, 더 갖고 싶은 것이 인간의 욕심 아니겠어요? 근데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다. 아무것도 가지고 온다. 근데 먹을 거, 입을 거 있은지 우리는 감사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 먹을 것 없습니까? 입을 것 없어요? 여러분 집에 가도 우리 집에 가도 뭘 입을까? 옷이 이거 입을까 저거 입을까 골라잖아요. 그죠? 그리고 우리는 감사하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물질을 축복해 주셨던 것처럼 또한 그것을 뺏어갈 수 있는 권도 있어요. 자신의 물질 축복과 혈육이 끊어진 것에 대해 하나님을 향하거나 분말털기 앞서 하나님의 마무리 주신 것을 겸허히 우리가 인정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인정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감사촌에 사는 사람이고 한 사람은 불평촌에 사는 사람이었어요. 불평의 사람은요, 무엇인지 불만입니다. 무엇인지 분노, 근심합니다. 항상 불평, 불만이 끊임없이 입에서 늘 기어나왔어요. 기쁠 때도 좋을 때도 기쁜 날이 있을 것이다 앞으로. 그렇게 걱정하면서 매사가 불평, 불만인 거죠. 매사 불평, 불만. 잘 줘도 절망, 안 줘도 비극. 그렇지만 감사촌의 사람은 어떤 가운데도 감사. 고생할수록 하나님께 감사, 시련을 받을수록 하나님께 감사. 봄에는 꽃이 피니까 감사, 여름에는 무성하니까 입이 무성하니까 감사, 가을 낙엽이 떨어지니까 감사, 겨울에는 뿌리가 있으니까 감사. 늘 감사하는 거죠. 봄에는 꽃이 피고, 여름에는 잎이 무성하고, 또 가을에는 낙엽이 지고, 또 겨울에는 그래도 뿌리가 남았으니까 감사. 성도 살 때 여러분 무에서 출발한다면 뭐를 감사할 것 아니겠습니까? 뭐에 비하면 옷 안 버리는 것 감사, 내가 밥을 먹을 수 있는 것 감사, 병원에 가보면 건강한 것이 기적 아니겠어요? 여러분 그 치료선이 그 병원에 갔는데요. 보니까 피가, 피를 뽑잖아요. 피가 이렇게 막 안 나와요. 피가 잘 안 나와. 그래서 막 여기를 뽑고 여기 뽑아야 되나 여기 뽑아나. 여러분 우리는 내가 피가 잘 나오는 검사할 때도 내가 피가 잘 나오니까 감사. 너무나 그 가슴이 아파. 그 모습 보니까 제가 정말 어지럽더라. 저는 이제 제가 그렇죠. 저는 피 보면 제가 무섭다고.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건강하는 자체, 내가 숨을 쉬는 것 자체가 감사 아니겠습니까? 성경에 내가 눈을 가졌다. 내가 안경을 쓰지만 내가 눈을 가졌다. 내가 무슨 눈을 가졌다. 그거 감사 아니겠어요?
죽은 사람에 비하면 내가 지금 살아있는 것이 기적이 아니겠어요? 사는 것 한 가지만으로 내가 감사, 우리가 찬송 감사할 것 아니겠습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욥은요 풍상 물질지도로 찬양 찬양했고 내생 복을 거두어갈 대로 하나님을 감사했어요. 재물이 많고 적음을 떠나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대개 편지하기를 뭐랍니까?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성경은 항상 기뻐하라고 했는데, 기도하라 했는데, 감사를 했는데 어떻습니까? 여러분 항상 기뻐합니까? 여러분 기도합니까? 여러분 감사합니까? 그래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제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욥의 감사는 온전한 감사하는 사실이죠. 온전한 감사. 여러분 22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22절 시작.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모든 일에 범죄 안 해서. 여러분, 이런 상황을 범죄할 수 있잖아요. 또 원망할 수 있잖아요. 근데요, 이 모든 일에 범죄하지 아니하고 원망하지 아니하더라. 여러분, 가인과 아벨을 보십시오. 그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가인은 제사를 드리고 나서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왜 원망했겠습니까? 온전한 제사를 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온전히 감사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나니아 삽비라를 보십시오. 이런 하나님께 밭을 팔아 그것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근데 부부가 죽고 말았습니다. 왜 그렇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을 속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속이고 성령 속이는 행위를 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바나바를 보십시오. 그는요, 자기의 재산을 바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온전히 하면 드린 거죠. 온전한 감사를 드린 거죠. 오늘 보십시오. 여러분, 욥은요, 모든 일에 범죄하지 않았다. 하나님의 어리석게 원망하지 않았다. 여러분, 원망하는 것은 어리석은 겁니다. 근데 우리는요, 어리석은 자가 되었어요. 미련자가 되었다는 거죠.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어요. 성령 환난을 당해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위로와 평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 남들을 위로할 수 있는 힘의 소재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이 온실을 하처점 자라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백향목처럼 비를 막아야 튼튼한 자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감사했습니다. 그런 요나를 통해서 하나님은요, 내 백성들을 구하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시련 속의 감사함으로 사단의 시험을 이겼습니다. 욥이 지금까지 당한 고난은 하나님 허락하에 사단이 시험한 것입니다. 사단이 하나님께 욥에 대하여 말씀을 드릴 때 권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9절에서 10절의 말씀인데요. 여러분, 9절에서 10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9절 10절.
시작. 사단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까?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심 때문이 아니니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로 땅에 넘치게 하셨음이니라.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셔서 없이 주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아멘. 지금까지 그 사는 것은요, 하나님께 복을 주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까닭 없이 욥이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까? 한마디로 하면 하나님에게 복을 줬기 때문입니다. 근데요, 그것을 뺏어갔을 때 여러분 욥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래도 원망하지 않았어요. 그래도 감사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성도의 고난 뒤에는요, 하나의 깊은 뜻이 있어요. 우리 한 번만 우리 성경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시편 66편 10절에서 12절. 시편 62편 10절에서 12절. 66편 12절입니다. 10절에서 12절까지 보겠습니다. 10절, 12절. <coughs> 시작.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한 기를 은을 단련같이 하셨으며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매어 두셨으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로 타게 가셨나이다. 우리가 물과 불을 통과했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아멘. 하나님 우리를 시험합니다. 우리를 단련같이 우리가 시험하는데요. 또 우리를 그물에 걸리게 하셔요. 어려운 짐을 허리에 두셨어요. 또 우리 머리로 타고 가게 하셨어요. 그리고 물과 불을 통과하게 하셨어요. 근데 결국은 그것을 이겼을 때, 그것을 통과했을 때 우리에게 무엇을 인도하십니까? 무엇을 주십니까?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하나님 우리에게 어려움을 줘요. 시련도 줘요. 단련도 줘요. 단련해요. 그러나 그 가운데 그것을 우리가 승리한 자에게는 우리의 풍부한 축복. 할렐루야. 여러분, 욥은요, 다 잃었어요. 세상적으로 볼 때 다 잃었어요. 재산도, 건강도, 또 사람들의 관계도 다 잃었어요. 근데 그 가운데로 욥은요, 범죄하지 않았어요. 감사했어요. 여러분, 현재 삶이 우리가 어렵습니까? 우리가 고통 속에 있습니까? 힘듭니까? 우리가 그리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께 늘 감사하는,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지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욥은 정말 말할 수 없는 그런 어려운 고난 속에 있었습니다. 모든 걸 다 잃었습니다. 재산도 잃었고 건강도 잃었고 또 삶도 다 떠나가는 아버지 그런 아픈 상황, 그런 고통스러운 상황이지만 그런 가운데로 범죄하지 아니하고 어렵게 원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늘 감사를 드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을지라도 범죄에 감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불과 정말 싫은 그런 고난이 있을지라도 그 가운데 우리가 승리하는 삶, 그래서 우리를 풍부한 삶으로 인도하는 축복을 받아들이는 성도의 삶의 모습이 되게 하옵소서. 욥이 그런 가운데 아버지 욥이 승리했을 때 하나님은 전보다 놀라운 축복을 더했던 것처럼 우리 삶이 하나님의 신 고난 가운데 우리가 승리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들이는 성도의 삶으로 덧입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